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3월 24일 장마감 이후고요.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요. 코스피, 코스닥 관련해가지고 내일 미국 시장에 관련된 부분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에이치엘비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일단 오늘 우리 시장을 보면요. 먼저 이 외국인들의 수급 상황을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 지금 4,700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 선물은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상대적으로 조금 수급이 좀 들어오기는 했습니다. 아직도 지금 이게 오늘 하루 종일 움직인 모습인데요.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오전에 약간의 변동성이 좀 있으면서 개발하기 이후에 일정 정도 회복 그리고 횡보. 코스닥 같은 경우도 상승폭이 조금 컸고요. 출발도 약보합에서 출발을 했고 상승폭이 좀 컸고 하루 종일 변동성을 줄이면서 거의 뭐 횡보하는 흐름, 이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는데 시장의 안정화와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최근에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그 부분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하루 조금 이제 돌발 악재 때문에 변동성이 좀 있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일단 시장의 분위기는 조금 안정화의 흐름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계속 돌발 악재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새벽 같은 경우도 유럽 쪽에서의 이 백신 문제에 관련된 부분도 있었었고, 그다음에 이제 봉쇄 조치 강화 뭐 이런 부분들도 있었었고, 이런 이제 돌발 악재들이 나오면서 투심이 지금 그러지 않아도 계속해서 약해져 있는 상태잖아요. 투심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돌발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조금 반응을 좀 하기가, 그러니까 좀 적극적으로 주식 쪽으로 이 투심이 회복되면서 들어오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이 흐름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이 시간 외 상황에서 야간 상황에서 보면 1.6대 초반까지 지금 내려와 있거든요. 국채금리는 일단 어느 정도 조금씩 안정을 좀 찾아가는 부분이 좀 있고요. 오늘 뭐 신규주택 그 지수 때문에, 지표 때문에 또 그런 부분도 있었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주가와의 이 민감도는 조금씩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시장이 연준에 맞서는 상황에서 일단 적응을 조금씩 해 나가는 상황이 나올 것으로 그렇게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면 내일 새벽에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있는데 파월 의장의 발언은 뭐 계속 어제 일단 뚜껑을 열어봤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열어봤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갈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다른 이제 한 세네 명 정도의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이 있는데 그 발언에서 어떤 내용들이 조금 나올 수 있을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채 입찰 응찰률 같은 경우는요. 어제 일단 하나 나온, 오늘 새벽에 나온 그 부분을 고려해 봤었을 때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상황 그대로 갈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조금 표면적으로 또 수면 어제 하루 이 큰 이 시장에 이 충격을 주었던 미중 간의 갈등, 그리고 미러 간의 갈등, 그리고 EU 중국 간의 갈등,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의 연합, 뭐 이런 부분들이 표면화되면서 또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이 아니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오늘 일단 미국 시장도 뭐 그렇게 크게 나쁠 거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시장 지금 보면 오늘 3000포인트 회복을 못하고 마감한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운데 어쨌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꼬리 오늘 길게 달면서 2970, 60에서 70 말씀을 드렸는데 그 라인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아래꼬리 길게 달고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내일은 추가적인 반등이 가능한 상황이 될 텐데 뭐 한 3030포인트 정도 때까지는 일단은 가능할 수 있는 윗꼬리가 고점이 그 정도 흐름까지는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 내일은 윗꼬리를 얼마나 길게 다느냐 아니면 윗꼬리를 많이 달지 않느냐가 중요한 여부가 되지 않을까. 내일 양봉은 나올 것 같고요. 그 상황에서 윗꼬리를 얼마나 달아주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모레 이 흐름이 또 결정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오늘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결국 일단 950포인트 확 회복을 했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 다시 950포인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하게 될 것 같고, 오늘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 뭐 1,000억도 되지 않는 수급으로 오늘 상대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모습을 만들었는데, 내일은 아마도 코스피보다는 조금 오늘 상황이 역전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지 않을까 가능성을 보고 있고, 그에 따라서 내일 950포인트 지지 테스트 이후에 위로 얼마나 올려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 이제 위로는 열리게 되니까 내일 요 950포인트 지지만 되면 위로는 열리게 되는 분위기니까 뭐 그 부분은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시장 상황 투심이 아직까지 회복 안 된 부분 때문에 좀 시원시원한 흐름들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정말 더디지만 조금 조금씩 시장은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지금까지의 이 한 두 달여간의 되게 어렵고 힘들었던 구간들에서 조금 벗어나오는 이런 흐름들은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잠깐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오늘 장중에 위로 이 빨간불 보이면서 위로 올라오기도 했습니다만 일단 뭐 차트상으로 놓고 보면 60일선 맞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전에 말씀드렸고 계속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지금 현재 우호적인 흐름의 이 구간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밀려 나오고 있는 흐름인데 생각보다 견조했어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았었고 다만 지금 아직까지는 제가 보는 시각에서 이 조금 불리한 구간은 아직 조금 더 가야 한다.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지금은 조금 시간적 여유를 두고 보자. 그게 지금은 조금 더 맞을 것 같다. 여유를 좀 심리적인 여유를 좀 가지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여기서부터 지금 올라왔잖아요. 지금 한 달 정도 전부터 계속해서 올라왔잖아요. 계속해서 올라왔던 흐름이기 때문에 그 흐름 생각해 보면 지금 조정은 아주 견조한 정도의 조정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최근 사측의 대응이 제법 괜찮게 계속 나오다 보니까 그 부분이 반영되면서 그래도 선방을 하고 있는 흐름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는 뭐 말씀드렸던 그 부분 뭐 그대로니까 뭐 특별하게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오전에 말씀드렸던 그 부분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게 장중에 살짝 수급이 좀 들어온 구간들이 좀 있었습니다만 오전 부분하고 그 다음에 오전 시작 부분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끝나는 부분에서 조금씩 이 매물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중요한 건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지금 수급의 어떤 움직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불리한 구간이다, 거래량 없다, 조금 밀리는 거 그건 큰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 그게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시각입니다. 얘가 여기서 뭐 조금 더 밀리든 아니면 여기서 반등을 주고 올라가든, 지금 뭐 최근에 제 영상을 보기 시작하신 분들이라 그러면 뭐 그분들에게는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기존에 계속해서 영상을 계속 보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얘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온다고 매도하실 거 아니고요. 아니실 거고요. 얘 이렇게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손절하실 거 아니잖아요. 이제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구간 불리한 구간이다. 거래량 없이 지금 쉬고 있다. 그럼 요 구간까지는 일단 어떻게 뭐 지금은 뭐 방법이 없겠구나. 당장은. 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또 엄청난 재료가 나오면서 올라갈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조금 시간의 여유는 좀 둬야 될 것 같다. 그게 제가 보고 있는 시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